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세모도사 내일 있을 축구랑 그리고 농구를 한번 예상을 해보려고 하는데 참고 잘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호주 대 우즈베키스탄 이이사 대 이칠공 삼공공 배당을 받았는데, 저기 이 경기가 조금은, 자, 이 경기를 이, 이 앞전에는 호주가 이일팔이었어요. 이일팔이었고, 그리고 무가 이팔공이었고 삼공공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바꿨어요. 그거는 일단은 알고 가시, 알고 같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 경기가 지금, 자, 오즈메크 측에서 이게 이해가 되지 모르겠는데, 그 호, 지금 배당 편차가 지금 그 우즈베키스탄이 오십이고 손상률이 이십으로 지금 바뀌었어요. 지금 이 경기를 보시면 지금 오즈메크 측에서는 이 배당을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못 먹게 지금 계속 방어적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를 저는 우즈베키스탄 프렌승으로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자, 시베리아 대 인도 경기입니다. 일삼일 대 사삼공 육오공 배당을 받았는데, 앞전, 앞에만 해서 이 경기 일이삼 대 사오 구공공이었어요. 구공공. 이 경기를 보시면은 이거는, 음, 시리아 승으로 가는 게, 신들이 시리아 승으로 가는 게 맞는데, 굳이 시리아 이 배당 때문에 우리가 가야 되나 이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오즈메크 측에서는 지금 무, 무에 대한 손상률 이런 걸 뭐 방어적으로 본다고 하지만 그럴 일은 저는 좀 없다고 보고, 저는 이 경기를 저기 시리아 승으로 보는데 추천 경기를 넣어야 될지는 좀 고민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란 대 아랍에미레이트 일오칠 삼이공 오공공. 이건 거는, 이거는 제가 오후에 입력한 거랑 변동이 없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오즈메이크 측에는 아랍에미레이트를 일, 아이고야, 이 배당 편차가 일 점 오예요. 지금 국내 경기랑. 어. 그리고 그 왜냐면 해외는 지금 저기 아랍에미레이트는 육 점 오로 줬고 육 점 오. 근데 이제 국내는 이거를 이제 오로 줬다는 거. 그게 좀 의심이 간다. 어. 자, 이 경기는 야, 이건 좀 어려운데. 음. 이 경기 여러분들 안 가셨, 안 갔으면 합니다. 이거 저기 상대적으로 지금 오즈메이커들이 지금 아랍에, 아랍에미레이트 프랜스를 못 찍게 저희를 지금 방어하고 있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저는 이거 미친 척하고, 저는 이 경기, 어, 저는 미친 척하고 이 경기를 아랍에미레이트 프랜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심으로 미친, 미친 경기라고 보-, 미친 현상이라 보시면 돼요, 그냥. 음, 다, 다음 경기 홍콩 대 팔레스타인 경기로 갑니다. 자, 사사오 대 삼칠공, 자, 일오삼 배당을 받았는데, 어, 오즈메이커 측에서는 홍콩의 배당 편차를 오십오로 줬지만, 영 점 오로 줬지만, 손상률은 십삼 점 칠오다. 아, 십삼 점 칠오. 예. 어, 이거를 굳이 믿어야 되나? 어, 생각도 하고 있어요. 예. 손상률에 비해서, 아, 그 배당 편차에 비해서 손상률이 그다지 심하지는 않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 솔직히 고민됩니다. 이 경기 고민되는데, 아, 이거는, 예, 플레스, 팔레스타인 승의 보험으로 지금 이 하나하나, 자, 홍콩 프랜승을 한번 볼게요. 일단은 저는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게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 이게. 예. 이게 나와야 되는 게 맞는데 오즈메이커들은 좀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다. 뭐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다음 기니 대 그 세네갈 경기예요. 삼일오 이팔공 이일일. 자, 오즈메이커 측에서는 지금 기니, 기니 쪽으로 지금 방어 태세를 가고 있어요. 일 점, 배당 편차가 일 점 삼오고 손상률이 일단 삼십팔 퍼센트에 삼십팔 퍼센트. 어, 삼십팔 퍼센트. 이거 완전 방어적으로 지금 기니를 보호를 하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니를 못 가게 하고 있어요, 저희한테. 어, 이 경기는 저는 기니 프랜승으로 한번 볼게요. 이거 어렵지만 저는 그렇게 본다는 겁니다. 자, 감비아 대 카메룬 경기입니다. 오육공 삼이공 일오이 배당을 받았는데 지금 아프리카 축구가 오늘 진짜 저는 안 갔으면, 안 갔으면 해요. 개인적으로 안 갔으면 해요. 진짜 아프리카 축구가.
이거는 감비아를 지금 해외 배당이라 이 점 사라는 차이를 줬고, 손상률은 삼십사 점 이구를 줬다는 거. 지금 이것도 지금 감비아, 감비아를 지금 저한테 보호태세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카메룬이 못 이기게, 저희가 못 가게 이렇게 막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음, 오늘 아프리카 쪽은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세요. 저는 감비아, 감비아 프랜스 뭐 다 이거 지-, 누가 봐도 이거 보면 정신, 정신 나간 짓이가 지금. 누가 봐도 이거는 정신 나간 짓이에요, 진짜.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데이터, 그 배당값이. 자, 앙골라 대 부르키나 경기예요. 자, 삼사공, 이칠오, 이공삼 배당을 받았는데, 이거는, 이거 자체도 지금 무가 떴다. 어, 어, 배당 편차가 지금 무가 떴다. 어.
How to get more customers in my restaurant in Roblox.
이거 지금 무로 보고 있어요.
So first, what I like to do is I like to have the carts, tables, and stoves, because if you don't have a, a lot of stoves but you have a lot of tables, you can have a lot of stools, but not a lot of stoves to make the food on.
무로 지금 이 경기도. 어, 부르키나가 이겨야 되는 게 맞는데,
And another crucial part to that is you also wanna have
부르키나가 이겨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배당의, 배당 편차랑 손상률은 지금 그렇지 않다. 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모리타니 대 알제리 경기로 갑니다. 팔칠공, 삼구오, 일이팔 배당을 받았는데, 뭐, 이 경기는 뭐, 알제리, 예, 알제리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알제리 쪽으로. 어, 마이너스까지도. 왜냐면은 지금 오즈메크 측에서는 지금 이 경기를 알제리에 마이너스 이십오, 영 점 이오라는 그 배당 편차를 줬고, 그 다음에 사십칠 점 일칠이라는 지금 이게 지금 오늘 이집트가 찾았던 거랑 똑같은 비-, 비슷한 값이 나와서 좀 의심은 되는데 지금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How to get more customers in my restaurant in Roblox. So first, what I like to do is I like to have the carts, tables, and stoves, because if you don't have a, a lot of
그래서 알제리, 알제리 승으로 보고 마이너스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첼시 대, 어이구, 하나도 안 적고 있었네 또.
So I was playing my restaurant. And this happened. Sancho was glitched and couldn't move.
Infinity money lol.
어, 제가 찍은 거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거의 다 프렌이고 이거 말도 안 되는데, 말도 안 되는데 제가 그렇게 보고 있어 그냥.
So I was playing my restaurant.
자, 첼시 대 첼시 대 미들즈브 경기예요. 이 경기는 뭐 미들즈브가 마이너스 이, 이십이 이렇게 깎아서 지금 첼시가 승은 아니다 이렇게 방어적으로 가고 있어요. 이 경기. 음. 이 경기 첼시 뒤통수 치는 결과치가 나올 수 있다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저기 어디야, 오즈메이커 측에서는 믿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승에 이거 무보험 봅니다. 승에 승에 이거 프렌, 예, 프렌 일삼삼 안전하게 이 프렌을 봅시다. 음. 자, 셀타비고 대 소시에다드 이렇게 이팔오 이구공 이공. 자, 사고 배당이 다 터졌어. 이팔오 사고 배당을 가지고 저희는 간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셀타비고 마이너스 사십을 줬어요. 지금 배당 편차 어, 영 점 사를 줬고, 지금 손상률은 마이너스 십칠 점 십칠 점 팔을 줬는데 이거는 그다지 신경을 안 써도 되지 않나 싶어요. 예. 근데 소시에다드가 최근에 경기가 너무 많다. 어, 뛴 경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예, 셀타비고, 셀타비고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죄다 프렌 찍고 있어요. 진짜 미친 척하고 있어요. 농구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인디애나 대 덴버 경기로 갑니다. 인디애나 덴버 이 경기를 보시면은 자, 일사칠 대 이일구 이 경기는 덴버 승 마이너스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버 승 마이너스. 아, 오즈메이커 측에서는 저기 제작, 어, 배당 편차에 마, 이, 마이너스 영 점 일을 줬고, 그 다음에 손상률이 이십구 퍼센트로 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볼만 하지 않나 싶어요. 어. 자, 다음은 저기 브루클린 대 뉴욕 닉스 경기입니다. 이거 뉴욕 닉스 승에 마인승까지 한번 보는데요. 이것도 마인승은 조금 위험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일단 승만 보겠습니다. 저기 왜냐면, 어, 오즈메이커 측에서 이거를 절상률을 저기 유영이수 쪽으로 영 점 일팔을 줬고, 그 다음에 손상률을 삼십 점 오로 줬어요. 예, 이거는 계산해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무슨 소리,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나 할 수도 있는데 계산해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네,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고 그러실 분 그러시기 바랍니다. 자, 뉴올리언즈 대 유타 재즈 일삼사 대 이오육 배당을 받았어요. 이 경기는 지금 유타, <laughs> 유타가 지금 영 점 오사가 나왔어요. 어, 편차, 마이너스 편차. 그 다음에 그 손상률이 이십오 점 팔 퍼센트가 나와서 오즈메이커는 지금 유타 프렌을 못 가게 저희를 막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조심스럽게 유타, 유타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클라호마 대 포틀랜드 경기예요. 자, 배당 편차랑 이제 국내 손상률이 너무 차이가 난다. 어, 국내에서는 지금 오클라호마 못 먹게 하고 있어요. 어, 못 먹게 하려고 저희를 방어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오클라호마 승에 저는 마인승 괜찮아 보인다고 보, 보고 있었는데, 지금 마인승도 좀 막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계속 지금. 음. 이게는 오클라호마 승 이게 일, 일칠오가 안 들어와요, 잘. 그래서 일칠칠을 밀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아, 좀 어려운데 좀 그렇게 나오고 있다는 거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쉽지 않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어렵다 이거. 아, 이거 오클라호마 승밖에 안 보이는데 진짜 제 눈에는. 이거 오클라호마 승에 프레는 저 보험치기 하겠습니다 그냥. 다음은 오클라.
How to get lots of money in my restaurant for the chef hat.
자, 다음은 엘에이 클리퍼스 대 엘에이 레이커스 경기요. 엘에이 클리퍼스 승으로 일단은 볼 수밖에 없는 경기로 보입니다. 왜냐면 오즈메이커가 여기에 마이너스 이십삼, 그 다음에 손상률을 오십육을 줬어요. 오십육.
How to get lots of money in my restaurant for the chef hat.
어, 거의 강승으로 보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이 경기를 조심스럽게, 참 이것도 야, 진짜 심하다. 너무하다. 너무해.
해외 그 핸디백, 핸디캡은 지금 레이커스로 조금 밀어주고 있는데 그다지 믿을만 하진 않아요. 그냥 이대로 클리퍼스 프랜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참고들 잘 하셔가지고 내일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커밍!